하나님 아버지, 오늘 토요일입니다. 또 잠언서를 읽습니다. 지혜의 영을 부어주시고 명철의 영을 부어주시고 총명의 영을 부어주셔서 지혜로운 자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잠언 25장 14절로 28절 읽습니다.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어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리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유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같고 다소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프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은 말과 감정을 절제하고 원수를 사랑해라 하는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솔로몬의 잠언을 편집한 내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물을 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이런 거 있죠. 나하고 밥 한번 먹자. 그리고 1년 내내 기다렸는데 밥 안 사는 사람 있죠. 내가 다음에 좋은 선물 줄게요. 그러고는 1년 내내 소식도 없어. 그러면 <laughs> 그 사람은 비 없는 구름과 뭐죠? 바람 같다니. 빈말은 그 사람은 실망을 주고 실없는 사람으로 또 자기 신용을 잃게 된다 이 말이죠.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우리가 언어에 있어서 항상 부드러운 말을 쓸 수 있도록 아주 교양 있는 언어를, 그리고 오래 참고 인내하면 아주 완강한 사람도 변화시킬 수 있고 움직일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자, 16절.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고 과식하지 마라. 아무리 좋은 것도 지나치면 화가 된다. 그렇죠. 우리가 좋은 말도 여러 번 하면 듣기 쉽고요. 좋은 음식도 많이 먹으면 과식이 돼요. 그러므로 뭐든지 중용, 지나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 만나서 잘하는 사람이 오래 못 가요. 대개 보면 그래요. 일반적인 건 아니에요. 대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하고 사귀는 것도 은은한 달빛처럼, 피어난 벚꽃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끈기 있고 은은한 거, 그게 어떤 면에서 좋아요. 17절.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싫어할까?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예, 친한 친구도 가끔씩 와야 돼요. 아무리 친하고 가까운 사람도 자주 우리 집에 오면은 다 그 사람도 생활이 있고 자기 공간이 있고 자기 일이 있는데 자주 가면은 이제 귀찮다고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서로 관계가 나빠지겠죠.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 같으니라. 그래서 사람이 사람과 자주 만나다 보면 속에 있는 얘기도 하게 되고, 그런데 그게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고 하면은요, 그게 이제 서로 사이가 나빠지고요. 뾰족한 칼 끝이 찌르는 것처럼 서로 관계를 아프게 해요. 감정을 상한다는 거죠. 조심해야 돼요. 19절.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 의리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유골된 발 같으니라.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는데 진실하지 못한 사람에게 그 자기 어려운 거 얘기하거나 도움을 청하면 나에게 도움이 오지 않고 오히려 실망과 상처만 돌아오는 것이죠. 예. 우리가 이 사회에서 뭐 법무사라든지 또 뭐 변호사라든지 전문적인 사람에게 돈을 주고 사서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좋은 그런 사람도 있지만 돈만 받아먹고 일을 해주지 않는 사람도 있죠. 예, 이걸 잘 사람을 가려서 선택해야 되겠죠. 마음이 상한 자 앞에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다. 소다 위에다 식초를 막 붓고 올려잖아요. 그죠? 그리고 마음에 상한 사람 앞에서 즐거운 콧노름, 그 기분 나빠요. <laughs> 그런 거 있어요. 저도 이제 가끔씩 어떤 때 내가 마음이 막 상해 있는데 옆에서 가족이라도 음식을 찹찹찹 하고 먹는 소리가 나면요, 그것도 듣기 싫어요. 쫙 속이 부글부글 끓고 속상한데 누가 막 밥 먹는 소리, 음식 씹는 소리도 막 짜증 날 때가 있어요. 그럼 얼른 문을 콱 닫죠. <laughs> 그래서 상한 자 앞에서는 경고망동하거나 마음이 상한 자 앞에서 너무 티를 내거나 즐겁게, 그건 아니에요. 그 성경에 우는 자들과 울고 기뻐하는 자들과 기뻐하라. 상황을 살펴라 얘기죠. 그게 뭐라? 지혜죠.
원수가 배고프거든 먹이고 목말라거든 마시라. 예수님의 가르침과도 같고요. 또 로마서 12장에서 바울의 가르침과도 같아요. 원수의 얼굴에 머리에 숯불을 쏘아놓으라. 내 원수를 하더라도 계속 사랑하면 그 사람이 돌아온다는 거죠. 23절 북풍이 비를 일으킨 같이 참소하는 혀 사람의 얼굴을 분을 일으키느니라. 북풍 우리 새바람에 높새바람이라고 그러면 추워요. 그렇듯이 남을 참소하는 것, 참소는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자꾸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분을 일으키는 거죠. 우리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관심을 끄는 게 좋아요. 남이 어떻게 살든지 적정한 거리를 두고 그거 끼어들지 말고. 왜? 그 사람도 환경이 있고 사정이 있고 형편이 있는데 내가 감나라 콩나라 뭐 가르치려 든다든지 반드시 화가 돌아옵니다. 그래서 길거리에서 이렇게 싸우는 사람들 끼어드는 건 위험해. 차라리 119에 전화를 하거나 112 전화를 해서 공권력이 개입을 해야지. 오지랖 넓은 사람들은 끼어들었다가 화를 당하는 수가 있죠. 다투는 여인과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 사는 것이 잠언서에 여러 번 나와요. 이 구절은. 부부간에 다투는 것이 불행한 거죠. 그 부부간에 다투면 남편이 불행하고 또 아내도 불행하죠. 나는 자연인이다. 그걸 남자들이 많이 본다는 거예요. 어느 그 TV에서 패널이 그러더라고요. 왜 그 남자들이 나는 자연인이다 많이 보는지 알아? 그랬더니 옆에 사람이 그 지금 옆에 있는 아내하고 살고 싶지 않다는 뜻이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막 웃었어요. 예. 그게 뭔가 그 가정에서 그 뭐라고 할까요? 그 힘들고 또 생활이 찌들고 또 도시 생활이 힘들고 이런 사람들이 그 자연인이다. 그걸 많이 본대요. <laughs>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부부간에 싸우지 않고 사는 게 최고 행복이죠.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해외 나가 있는 가족이라든지 전쟁터에 나가 있는 자녀들, 자식, 가족으로부터 소식이 얼마나 반갑겠어요. 오늘이야 뭐 그 SNS라든지 통신이 발달해서 뭐 지구 저편에서도 소식이 바로 통화가 가능하지만 고대 시절에는 편지라는 그 매개체가 있었는데 오늘처럼 우편국이나 그 포스트맨이 있는 시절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 시간이 오래 걸리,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그러므로 우리 가까운 사람이나 가족 간에는 늘 의사소통하면서 지내라 그 말이죠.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요, 참 의롭고 정직하게 그렇게 아주 올곧게 살아가는 사람이 모함을 당해가지고 악한 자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그래야 하는 걸 볼 땐 우리가 화가 치밀어 올 드라마인데도, 예, 세상에도 그런 일이. 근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가려주셔요.
27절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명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달콤한 것을 너무 추구하거나 또 자기 영예를 너무 추구하는 것은 좋지 않다. 그렇게 말합니다. 좋은 것도 한계가 있어야지 지나치면 다 뭐예요? 내가 해가 되는 거죠. 자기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은, 소위 마인드 컨트롤이라고 그러죠. 혹은 셀프 컨트롤. 자기가 자기를 마음을 잘 다스려요. 화가 날 때도요, 잘 자제해야 되고요. 기분 너무 좋을 때도 자제. 내가 너무 좋아하면 상대방이 속이 상하잖아요. 요즘 입시철인데 교회마다 그런 게 있다 그래요. 어떤 아이는 좋은 대학에 들어간대 같이 고3을 지내는데 또 어떤 학생은 좋지 못한 대학에 붙었어. 근데 좋은 대학에 붙었다고 너무 떠벌리고 자랑하고 그러면 사람들 막 그 아이만 칭찬해주면 자기 원하지 못하는 않은 대학에 간 학생은 또 속이 상하잖아요. 상처를 받는 소위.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평정을 찾고 자기 마음을 잘 컨트롤해서 주변 사람들을 우리가 동정하고 혹은 인식하고 배려하고 그런 문화가 좋은 문화, 바른 문화, 특별히 교회 문화에도요, 서로 배려의 문화는 중요한 것이죠. 자, 오늘 하루도 이 말씀 붙잡고 잘 지내시고 내일 주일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말씀을 오늘도 마음에 담고 신실하게 사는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